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현안 직설입니다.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정치현안 직설. 어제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연동형 비례대표로 이번 총선을 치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범야권 진영이 200석을 획득할 수 있는 기반을 닦았다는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당내에서 병립형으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만큼 이재명 당대표의 리더십이 확보된 것일까요? 아니면 이것이 갖고 있는 정치적 의미가 야권 진영을 더욱더 넓히고 총선에서 실제 200석을 달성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인가요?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가장 정통하고 또 한국 정치판의 상황을 매일 읽어내려가는 서용주 민주당 상근 두 부대변인 모시고 정치 현황 전반에 대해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서 부대변인, 평소에 연동형 계속 주장해 왔는데 뭐 다행스럽게 이재명 대표가 결정을 하고 어제 광주에서 또 발표해서 더 상징성이 더 컸습니다.
네. 예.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 연동형 부분은 제가 이제 당직자라서 대놓고는 못했지만 이제 그 연동형으로 가야 된다라는 주장을 했었죠.
예. 네.
그러니까 뭐였냐면 길게 봐야 된다. 그러니까 국민과의 신뢰, 결국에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정치의 명분이고, 지금 당장은 병립형을 가는 것들이 뭐 국민의힘과의 어떤 의석수 배분에 있어서 지는 것 같지만, 그 국민들하고 오랫동안 많은 약속을 해왔는데 그걸 가지고 깨버리면 어떻게 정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특히나 민주당은 그런 오랜 호흡을 가지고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민주당다운 결정을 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내에서 이제 병립형 주장을 하는 분들이 소수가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이제 이런 얘기가 안 나오는 것은 뭐 이재명 당대표에게 위임한 결정 사항이니까 다 받아들인다 이런 분위기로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이 전반적으로 이 병립형 얘기가 나왔을 때도요, 당내 절반 이상, 한 80명 이상의 의원들은요, 연동형 부분들을 얘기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동형으로 가는 것들이 결국에는 국민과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 그게 결국엔 민주당다운 거 아니냐라는 거였기 때문에 저희가 한 163, 4석이었을 때 80명이면 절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절반 정도의 수준의 의원들이 그런 주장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당대표께서 전체적으로 어떤 집단지성에 대해서 수긍을 하고 가신 거다.
지금 저희들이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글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코알라님께서는 민주당 최소 201석 가야 나라가 살아난다. 이렇게 이제 하시면서 아무래도 이제 연동형으로 가면서 민주당도 민주당이지만 이제 민주당과 결을 같이 하고 있는 범민주 진보 세력 쪽에서 환영하는 분위기고요.
네.
이제 결국 이렇게 가면 세부적으로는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뭐 누가 몇 번째 이제 비례대표 순번을 받느냐 이런 부분은 있지만 크게 보면 이제 200석이라는 것이 불가능한 의석이 아니다라고 이제 갈 수 있다고 보시는 거죠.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이 삼지대가 출범을 하면서 보면은 양극단 정치에 대해서 아주 무당층이 많이 생겼잖아요.
네.
이제 그분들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생겼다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나 보면은 지금 민주진보 선거 대연합이라고 하죠. 이 측에서 어떤 큰 텐트를 지금 치게 되면 현재 우리 민주당에 오지 못하는 분들도 이쪽에 와서 더 넓게 본인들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요. 민주당이 253석 중에 나름대로 이제 선방을 해서 과반을 넘는다고 했을 때는 이 민주진보 진영의 어떤 이 새로운 정당, 그러니까 뭐 우리가 말하면 준위성 정당이라 하잖아요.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이 담아낼 그릇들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한 200석 가까이 근사치로 갈 수 있겠다라는 희망은 있죠. 네.
자, 이재명 대표가 어제 이제 기자회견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비례대표 방식은 준연동제로 가서 범민주 진보연합으로 가는 것이 좋은데 전제 조건이 하나 있다. 지역구에서도 어느 정도 논의가 돼야 한다. 이제 이것은 결국 국민의힘과 양당 구조 또는 양자 대결 구도를 염두에 둔 것으로 봐서는 비례대표 쪽은 민주당이 양보를 좀 하지만 지역구에서는 민주당 후보를 중심으로 이번 총선을 치르자라는 이런 이제 계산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걸 이제 공개적으로 발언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다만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일방적으로 할 수 없고 크게 각기 다른 정치 세력이 모여서 이 부분을 본격적으로 논의를 해야 한다.
네.
이런 이제 원론적인 대답을 했는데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일종의 이제 좀 혼용을 해서 이렇게 하자는 그 전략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일단은 아마 정의당 쪽의 계열에서 지역구에 대한 어떤 바터를 요구한 것 같아요.
네. 네.
뭐 지역구 이 전체적인 이제 준연동형제에 따른 준위성 정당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제 그 두 개가 지금 진행되는 상황인데 정의당 쪽에서는 본인들이 좀 가지고 싶은 지역구에는 민주당 후보를 내지 말아달라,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거는 뭐 민주당이 정의당이나 그쪽 계열과 이렇게 자리를 말하자면 거래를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아마 설명하신 것 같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범민주 세력이 모여서 어떤 하나의 텐트를 친다면 충분히 많은 부분들을 숙고한 다음에 가는 것이고, 민주당에서는 현재 이제 지역구에서 말하자면 지금 국민의힘을 압도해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 대한 이런 무능과 폭정에 대해서 막아서야 된다는 큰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지역구에 대해서는 민주당에게 맡겨달라라는 그런 큰 틀에서 이제 아마 대표께서 얘기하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인천님 그리고 사탕님 또 맹수호랑이님, 김판옥님 여러 의견 주시는데 여러분들 의견 일일이 다 반영을 못한다 하더라도 저희들에게 댓글로 올려주시면 또 내용 보면서 서용주 부대변인께 직접 질문도 드리고 또 답변도 여러분께 받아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논란은 이제 끝이 났는데 결국 이제 총선 국면으로 지금 이제 넘어가지 않습니까?
네네.
뭐 두 달 뭐 남짓 이렇게 남았는데 지금 이제 종합적인 판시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겸손하게 얘기를 하자면 <laughs> 그러니까 뭐 말씀드리면은 현재 윤석열 정부의 큰 기조들이 국민들이 기대할 게 없잖아요.
솔직하게 좀 <laughs> 얘기해 주시죠. 예, 예. 네. 예.
갈수록 더 나빠지고 있고, 심지어는 뭐 저 오보라고 뭐 이제 대통령실에서 밝히긴 했지만 뭐 최은순 윤석열 대통령 장모가 6개월밖에 지금 감옥에 있는데 그분을 3.1절 특사로 사면한다. 뭐 그런 얘기까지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언론에서요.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를 평가하는 국민들은 빨리 4월 10일에 와라. 심판해 주겠다. 저는 그런 분위기가 팽배했다고 봅니다.
지금 뭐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를 보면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차이가 별로 없다.
네네. 네.
그리고 자기 대권 또 후보 지지도를 보면 이재명, 한동훈 두 사람 간의 차이도 별로 없다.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착시 현상으로 봐야 됩니까?
네.
아니면 실제로 반영되는 것이 민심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느냐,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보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해 10월 11일에 강서 재보궐선거를 복귀를 하다 보면 당시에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이 정당 지지율이 그렇게 뭐 높지 않았습니다.
네. 네.
비슷비슷했잖아요. 심지어는 국민의힘 높은 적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서 재보궐의 결과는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국민의힘이 지금 제대로 하는 것도 없고 윤석열 정부의 2년은 너무나 아주 폭압적이고 민생이 피폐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들은 지금 분노를 억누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이 지금 거리에 나와서 이렇게 뭐 피케팅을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뭘로 심판하겠습니까? 강서구 선거처럼 40을 기다리는, 4월 10일을 기다리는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정당 뭐 득표율이 정당 지지율이 비슷비슷하다. 저는 이미 그 내면 안에서는 아주 강서 재보궐 선거 수준의 심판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민주당이 선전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전의 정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듯이 151석 이상이 될 것이다.
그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약간의 겸손의 표현.
겸손하게 얘기하면 그런 것이고요. 제가 봐서는 지난해 저희가 지역구에서만 162석인가를 얻었습니다.
네, 예.
저는 그 정도 수준은 얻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현장 정치를 오래 보셨으니까 보통 이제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 각 정당이 아, 우리 아직 힘듭니다.
네네. 네.
어렵습니다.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제 이렇게 가는 것이 필요한 때도 있지만 요즘같이 여야의 지지율 격차가 크게 나지 않는 경우에는 오히려 민주당이 좀 전술적인 측면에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긴다라고 하면서 뭐라 그럽니까?
네.
약간 추동을 해낸다거나 또는 적극적으로 총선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이런 방식이 유효하지는 않습니까?
네. 그런 방식도 유효한데 다 시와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타이밍이죠. 지금은 이제 한 64일 정도 남은 상황에서 아직은 고개를 들 때는 아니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공천이 마무리되고 나서 각 지역에서 선수들이 있을 때는 전략적으로 평가를 하겠죠. 그다음에 수도권에서의 민심, 그다음에 대구, 경북, 호남 각자 다 다른 case by case라서 저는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겸손 모드가 통하는 상황이다. 그래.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